활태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카메라를 45도 각도로 위에다 설치했더니 이마에 주름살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낮게 설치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요, 어떻게 하면 엘보 통증 오게 할 수 있을까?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거기에 목 디스크는 덤입니다. 엘보 통증 오게 하는 첫 번째 방법, 강궁을 쓰세요. 여러분 활터에 왜 가십니까? 과녁 맞추러 가시는 거죠? 아름다운 궁채, 무슨 필요가 있어요? 과녁에 많이 맞히기만 하면 되는 것이지. 과녁에 많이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강궁을 써야죠. 직군 제원치기도 있죠. 후찰풍세. 화살이 바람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강궁을 써야죠. 강궁을 1년이나 2년 열심히 쏘시면 엘보 통증 그냥 바로 찾아옵니다. 엘보 통증 오게 하는 두 번째 방법, 가벼운 화살을 쓰세요. 활, 특히 개량궁의 충격을 활로 다 흡수하려면 강궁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가벼운 화살을 쓰셔야 돼요. 그래야 화살이 받아들이지 못한 시위의 충격을 활로부터 나의 준팔이 고스란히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요. 꼭 기억하세요. 가벼운 화살, 경실을 써라. 엘보 통증 오게 하는 세 번째 방법, 활터에 매일 가서 10순을 채우시고요. 주말에는 20순씩 채우세요. 우리 모두 활터에 회비 내잖아요. 나의 피 같은 돈 아깝잖아요. 매일 가야죠. 매일매일 출근 전, 퇴근 후 활터에 가서 10순을 꽉꽉 채워서 강궁으로 쏘세요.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에는 20순씩 꽉꽉 채워서 내보세요. 그러면은 엘보 통증 금방 찾아옵니다. 그리고 바로 처방받지 않으면 요 목디스크라고 하는 친구까지 또 데리고 올 거예요. 자, 오늘 제가 여러분께 엘보 통증 오게 하는 세 가지 꿀팁 알려드렸죠? 첫 번째, 강궁을 써라. 두 번째, 경실을 써라. 세 번째, 매일매일 가서 쉬지 말고 활을 쏘라. 꼭 기억하시고 엘보 통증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